안녕하세요. 진주원룸 여왕입니다. 오늘은 인사동 가까운 곳에 위치한 봉곡동 원룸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사실 어, 행정명은 봉곡동이지만 인사동과도 인접한 곳이라서 뭐 다양하게 위치적으로 장점 있는 곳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싱크대 수납장, 그리고 주, 주방의 벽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세련됐다 생각이 드시죠? 이천십오 년 십이월, 그죠? 어, 그때 겨울에 이제 사용 승인된 진주원룸 건물인데요. 분위기가 괜찮습니다. 그죠? 조금 넓은, 우리가 또 간혹 원 플러스 원룸이라고도 하는데 주방 공간이 조금 되는, 그래서 또 베란다 창이 남향이기 때문에 느낌이 괜찮은, 더군다나 냉장고 용량 너무 좋은, 개인적으로 이런 집의 원룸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은 약간 은밀한 느낌이 드는 요렇게 위치적으로 또 이 방은 또 그렇게 돼 있어서 어, 또 장점으로 느껴지는 그런 요소들이 많습니다. 화장실 창문도 있어 보인다, 그죠? 그리고 변기도 정말 절대절명의 위치에 아주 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압이라든지 이런 상태 아주 양호해요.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원룸은 이 층에 위치한 원룸입니다. 뭐 수압은 말할 것도 없고 어, 되게 사용하시기에 불편함이 없는 그런 상태로 지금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금액도 괜찮아요. 보증금 오백에 어, 월 삼십오만 원, 관리비 오만 원 책정되어서 뭐 삼십오만 원으로 이렇게 거주 가능한, 이렇게 이제 구조가 남쪽으로 방과 어, 베란다가 놓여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베란다가 다소 조금 작다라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빨래 건조대도 위에 이렇게 상단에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 싱크대 수납장도 괜찮고, 제 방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방 역시 남쪽으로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고 또 이렇게 보면 붙박이장이 있어요. 그래서 음, 조금 정리가 가능한, 그죠? 깔끔하게 진주원룸, 재밌는 슬기로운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원룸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 보면 또 서랍장도 있어 가지고요. 네, 또 이렇게 간단한 것들, 그리고 상단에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구조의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도시가스, 인터넷 유선 제공되는 오늘 진주 원룸입니다. 그래서 어, 인사동은 아니지만 사실상 봉곡동 경계선에 위치한 봉곡동 원룸이라서요. 어, 위치적으로 서부시장도 가깝고 뭐 여러 가지 또 신안동, 평거동 쪽으로도 이동하기 좋은, 그리고 이마트도 접근하기 괜찮은 곳의 원룸입니다. 문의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